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33장 삭제형 골 수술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해드릴까 합니다. 늘 그렇지만 제 얼굴을 이제 넣으면 여러분들이 좀 그리워할 줄 알았는데 의외로 이렇게 판서 강의하는 게 더 좋다라는 평들이 많아서 역시 오늘도 제 얼굴 없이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의 주제는 삭제형 골 수술이 되겠습니다. 이름 자체가 바로 답이죠. 자, 얼마 전에 이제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라는 책이 나와서 베스트셀러가 됐었는데 그 제목의 답이 사실은 이미 나와 있습니다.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 옮기니 이영진. 여러분들 재밌으라고 이렇게 한번 넣어봤습니다. 자, 웃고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이제 저희가 삭제를 하게 되는 이유, 왜 삭제를 하는지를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그 삭제를 하는 이유는 저희가 이상적인 치조골의 형태를 만들어주기 위해서입니다. 골이 무언가 이상한 형태로 되어 있다면 그걸 깎아가지고 다듬어가지고 이상적인 형태로 만들겠다라는 뜻인 거죠. 그러려면 이상적인 치조골 형태를 알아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치관부 치조정이 설측보다 치관 쪽에 위치하는, 즉 양형골 형태가 되어야 한다. 그리고 이 crest의 연장선이 CEJ랑 평행해야 된다. 두께가 치관 쪽에서 근첨부로 갈수록 두꺼워진다. 그리고 교환면 측에서 봤을 때 그루브 형태를 보여야 된다. 요거 되게 이해하기 좀 아마 어려우실 거예요. 요거를 저희가 다음 그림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 바로 이해가 될 겁니다. 자, 보시면은 요 치관부, 요 부분이 모두 위로 볼록볼록 올라와 있죠. 바로 양형골입니다. 양형골. 포지티브한 형태를 가지고 있다라는 뜻이죠. 자, 이게 바로 첫 번째 조건이었고요. 두 번째는 이 CEJ와 그 아래 골은 서로 평행하면서 주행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이게 바로 두 번째고요. 세 번째는 이 단면도에서 봤을 때 이 치조골 변연이 위쪽은 얇고 아래쪽으로 갈수록 두꺼워져야 된다라는 거고요. 마지막 네 번째는 교환면 쪽에서 보았을 때 치아의 주행과 이 옆에 뼈의 주행이 평행해야 된다. 볼록볼록 나와 있어야 된다.
요 네 가지를 잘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치관부 치조정이 협측 및 설측보다 치관 쪽에 위치하는, 즉 양형골 형태가 돼야 된다. 두 번째는 치조정 alveolar crest의 연장선이 CEJ의 가상의 선과 평행해야 됩니다. 세 번째, 치조골의 두께는 협설측으로 치조골 쪽은 이 위에 쪽 치관부는 얇고 이 근첨단부로 갈수록 점차 두꺼워져야 된다. 그리고 네 번째, 교합면 측에서 봤을 때 치간부의 치조골은 치근의 외형에 따라서 이렇게 볼록볼록 그루브 형태로 들어가면서 함몰이 되어 있어야 된다. 특히 이 furcation이 있는 부위는 거기도 약간의 함몰을 가져야 됩니다. 요 네 가지는 정말 정말 이 챕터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될 테니까 이상적인 치조골 형태를 잘 기억을 해 주세요. 자, 얘기하니까 다들 헷갈려가지고 그림을 하나 더 추가를 했습니다. 양형골, 양형, positive하게 올라왔다는 뜻이에요. 치아랑 치아 사이가 이렇게 positive하게 올라왔습니다. 아래쪽 내려가 있으면 negative고요. 그냥 평평하게 돼 있으면 flat한 interdental bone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하면 되겠습니다. 어쨌건 저희가 이제 요게 이제 이상적인 양형골 형태니까 요 형태를 만들려면 요 가운데 negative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골을 삭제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깎아서 만들어야 돼요. 골을 깎는 겁니다. 두죠. Osteoplasty. 깎기는 깎는데 치아에 붙어있는 이 지지골은 삭제하지 않고 깎는 방법과, 이 plasty는 대부분 우리 뭐 성형수술 의미할 때 말하는 거죠. Ostectomy, 요거는 지지골까지도 잘라버리는 겁니다. 요 두 가지 개념을 잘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이상적인 치조골과 그거를 자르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치조골의 형태 이상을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이 병적인 거에 이름을 붙여놓은 거예요. 요거 요렇게 생긴 defect는 무엇 무엇이라 이름 짓자, 이렇게 한 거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defect 중에 intrabony, 골 아래로 내려가 있는 defect가 있는데 그 wall의 개수에 따라서 분류를 합니다. 자, 치아는 세지 않는 거예요. 치아의 벽은 wall이 아닙니다. 뼈의 wall입니다. 자, 보시면 요렇게만 뼈가 하나 있죠. One wall이에요. 요거는 치유 능력이 떨어집니다. Wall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자, 요거는 one wall과 Two wall이 되죠. 디귿자로 이렇게 되면서 one wall과 two wall이 됩니다. 얘는 조금 더 치유 능력이 좋아집니다. 그 다음에 three wall이죠. One wall, two wall, three wall. 얘는 one wall, two wall, three wall보다 좀 더 치유 능력이 좋습니다. 사실 three wall이 되면은 특별하게 수술이나 어려운 과정 없이도 뼈가 잘 찰 수밖에 없어요. Healing factor가 사방에서 오고 있기 때문이죠. 임상에서 자, one wall의 형태입니다. 치아 뒤쪽으로 사실은 치아 밀면 뒤로 넘어질 수도 있는 정도로 안 좋은 상태입니다. Wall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에서 힐링이 올라오려면은 별로 좋지 않아요. 그쵸? 이런데 이제 GTR 재생술식하고 잘 될 겁니다 라고 얘기하기는 두렵습니다. 요 wall의 개수를 보고 예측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자, two wall입니다. One wall보단 좀 나아요. 하나 그리고 두 개. 요렇게 wall에서 healing factor가 오기 때문에 임상적으로 봐도 좀 나아 보이죠? 그리고 제일 좋은 건 three wall입니다. 우물처럼 이렇게 깊이 돼 있기 때문에 뼈가 아주 여러 곳에서 잘 오면서 치유가 그래도 개 중에는 잘 되는 편입니다. 요 wall의 개수와 형태 1, 2, 3로 나뉜다는 거 잘 아시면 되겠고요. 치조골의 형태 이상 중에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그 중에 ledge, 선반이라고 하는데 선반형이 있습니다. 이렇게 선반처럼 탁 튀어나와 있는 뼈들이 있고요. 변연이 비후, 마진이 이렇게 커져 있는 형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음형골, 이 치아랑 interdental 사이가 다 negative하게 내려가 있죠. 이런 것들 모두 치조골의 형태 이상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ledge 형태나 아니면은 비후가 되는 경우는 왜 그런가라고 지금 많이들 의심을 하는 게 있는데, 일단은 교합력이 너무 세면은 이렇게 marginal bone 쪽이 비후가 되는 양상들이 종종 발생을 합니다만 또 꼭 그렇게 교합력과 일치하지 않는다라는 경우도 있어서 아직까지 잘은 모릅니다만, 어쨌건 여기가 치주에서 문제가 되는 부분은 음식물을 씹고 얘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흘러내려가야 되는데 이렇게 턱이 져 있으면 이런데 음식이 저류가 돼요. 이런데 저류가 되면은 양치질도 엄청 어렵겠죠. 여기 양치질하기 쉽지가 않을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바로 염증이 시작이 되기 때문에 요거를 다듬어서 예쁘게 아까 했던 이상적인 양형골, 내상적인 치조골 형태로 바꿔주면 음식이 이렇게 흘러내려가면서 자연스럽게 깨끗하게 유지가 되고 양치질도 쉬워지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나중에 삭제를 하는 겁니다.
또 하나의 형태는 torus라 그래가지고 특히 이제 설면 쪽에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골융기라고도 하는데 이분은 좀 심하게 커져 있는 상태죠. 대부분 이제 걱정을 하시고 암이 아니냐 그러고 오시는데 암은 아닙니다. 뭐 크기가 더 커지는 경우도 종종 있고요. 그냥 저 상태로 뼈가 이제 크는 거예요. 저는 이제 환자분들한테 환자분들 중에 얼굴에 광대뼈 튀어나온 사람이 있는 것처럼 이것도 그냥 뼈가 큰 거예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두 가지의 경우에 삭제를 합니다. 첫 번째, 저쪽에 자꾸 음식물이 닿으면서 까져가지고 아프다. 그럴 때 삭제를 해주고요. 두 번째, 언제 삭제해 주느냐? 이 환자가 치아가 없이 틀니가 들어가야 돼요. 틀니가 들어갈 때 저 torus에 걸리면 안 들어가겠죠. 그래서 RPD를 시행할 때 저희가 삭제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툼하게 있던 뼈를 플랩을 열고 깨끗하게 다듬어주면 이런 예쁜 형태로 마무리가 되죠. 세월이 지나면 또 다시 자라서 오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골융기 말고 울툴불툴 튀어나오는 exostosis라는 게 있어요. 돌출되는 형태로 되는 건데 나중에 임상 증례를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intrabony defect 중에 좀 특별한 defect예요. Hemiseptum. 절반만 녹았다라는 거고요. 이렇게 다근치 중에서 뼈가 이렇게 확 녹아내린 게 아니라 한쪽 다리 쪽으로만 뼈가 녹아내린 거를 hemiseptum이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치아가 없는 경우에 어떤 식으로 defect가 있는가를 이제 분류하는 건데 시버트라는 사람이 분류를 했고요. 1급, 2급, 3급입니다. 치아가 이제 원래 이렇게 있었는데 치아를 빼고 나면은 뼈가 쭈그러들죠. 자, 쭈그러드는데 높이는 그대로고 폭으로만 쭈그러들었습니다. 얇아졌어요. 이런 거를 1급이라 그래요. 자, 2급은 이를 뺐습니다. 뺐는데 뼈가 쭈그러들었어요. 근데 이 협설 측 두께는 그대로고 키가 작아졌습니다. 2급입니다. 3급이 이제 가장 안 좋은 거죠. 얇아지면서 낮아진 거예요. 자, 임플란트 심을 때 가장 어려운 케이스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임플란트 술기와 관련해 가지고 시버트라는 사람이 분류를 만들었습니다. 1급, 2급, 3급. 이것도 종종 나올 수 있으니까 기억을 해주시고요. 이제 분류를 좀 봤기 때문에 간단하게 기구들 보고 그 다음에 술식 보고 강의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자, 첫 번째 요거는 이제 rongeur라고 표현을 합니다. 철자가 조금 어려워요. Rongeur. 요거는 뼈를 뜯어내는 펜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뼈가 생각만큼 단단하지 않아요. 잡고 뜯으면 뜯겨 나옵니다. 그때 사용하는 rongeur고요. 버를 이용을 해가지고 삭제를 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파일이라고 해가지고 슈루거 파일, 뭐 크리스마스 트리 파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치아랑 치아 사이에 넣고 뼈를 긁어낼 때 아주 편하고요. 이거는 아시겠지만 이 chisel, 뼈를 깎아낼 때 사용하는 건데 뭐 이렇게 미는 방향도 있고 back으로 하는 back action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뼈를 통째로 이렇게 원통으로 자를 때 쓰는 trephine bur가 되겠습니다. 사용의 방법들은 나중에 임상 수업 중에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게 교과서에 맨날 나오고 시험에 맨날 나오는 건데 잘 외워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잘 이해를 하시고 최대한 상상을 하시면은 그나마 조금 외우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영문 이제 교과서에 나왔던 표현인데 요거를 좀 이해하시면은 한국말이 조금 편하게 이해가 돼요. Vertical groove입니다. 치아랑 치아 사이에 뼈들이 형태가 좋지가 않아요. Vertical 수직으로 groove를 팝니다. 말 그대로 round bur 같은 거를 이용을 해가지고요. 치근은 다치지 않게 뼈를 다듬는 거죠. 이거를 수직 골구 형성이라고 합니다. 이게 한자 말이 너무 어려워요. 그래가지고 잘 안 외워지는데 vertical groove입니다. 수직 골구를 형성, 만든다. 목적은 뭘까요? 네, 이상적인 치조골 형태를 만드는 겁니다. 아까 처음에 설명했던 네 가지 있었죠? 그거를 만들려고 하는 거니까 그 형태를 알아야 적절히 만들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조금 날카롭긴 하지만 일단 groove를 쭉쭉 파서 수직 골구를 형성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는 게 radicular blending이라고 해요. 이 radicular가 무슨 뜻이지? 이게 치근이란 뜻입니다. 치근 쪽을 blending, 옆쪽과 그루브 쪽과 섞는 거죠. Radicular blending. 이걸 이제 한국말로 하면 치근부 혼화예요. 무슨 말이냐면 여기 이제 vertical groove를 팠죠. 걔랑 이 치근부 뿌리 쪽을 blending 해가지고 섞어주는 거예요. 부드럽게 이렇게. 그래서 smooth한 surface를 만들어 주는 게 바로 radicular blending. 말로는 치근부 혼화입니다. 치근부 혼화. 치근부를 blending 섞어 놓는다. 자연스럽게 연결한다. 뭐 주의할 거는 뼈가 너무 얇은 경우에는 좀 주의해야 되겠죠. 자, 세 번째입니다. 네, 아래쪽은 다 끝났어요. 치아랑 치아 사이 쪽을 볼 겁니다. Interproximal bone을 평평하게, 치아랑 치아 사이에 있는 치간골을 평편하게 만드는 거고요. 한국말로는 치간골 평편화라고 해요. 어렵죠? 그래서 잘 안 외워지는데 영어로 하면 그래도 그나마 좀 낫습니다. Flattening interproximal bone. 그래서 이 아래쪽 그루브 만들고 radicular blending 끝났죠. 여기 위에 좀 뾰족뾰족하게 남아있는 뼈들을 다듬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치간골을 평편화 시키는 거죠.
그래서 뭐 수평적으로 defect가 있다거나 hemiseptum이 있는 경우에 시행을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울퉁불퉁 나와 있던 거를 다듬어 가지고 아래쪽으로 내려주시면은 치간골 평편하죠. 마지막 네 번째 단계입니다. 자, 우리말로 엄청 또 어려워요. 변연골 점진화. 변연골은 치아 이 크라운 쪽에 있는 뼈를 변연골이라고 합니다. Marginal bone을 gradualizing, gradualizing, 예, gradualizing, 점진화, 부드럽게 다듬는다 그런 뜻입니다. 이런 식으로 vertical groove의 radicular blending, interproximal bone 치고 나면 요 치아를 네모로 봤을 때 요쪽 부위에 깨끗하게 삭제가 안 된 뼈 쪽 올라와 있는 widow's peak이 생겨요. Window가 아니라 widow입니다. Widow's peak이 생기는데 그거를 chisel이나 curette으로 똑똑 따주고 marginal bone을 예쁘게 다듬는 걸 이 변연골 점진화라고 설명을 합니다. 절제형 기구의 마지막 단계로 변연골을 다듬어 주시는 술식이 되겠죠. 자, 임상 증례 한번 보시면 바로 이해되실 거예요. 자, CT 케이스입니다. 요거는 저희 이제 아래에서 수련받았던 후배 선생님 케이스가 되겠는데요. 자, 보시면은 이 치아 협측으로 이렇게 두툼하게 생긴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exostosis들이 관찰이 됐어요. 환자가 불편감을 호소하셨기 때문에 아까 설명드린 네 가지 과정, vertical grooving, radicular blending, flattening interproximal bone, 그리고 마지막으로 gradualizing marginal bone을 통해 가지고 마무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수술 전에 어마어마하게 어마어마하게 튀어나와 있으시죠? 자, incision은 우리 저번에 배웠던 circular incision, 이렇게 circular incision을 시행을 하시고요. Flap을 엽니다. 왜? 첫 번째 시야 확보, 두 번째 기구 접근, 세 번째 나중에 oral hygiene 할 수 있는 형태. 늘 강조하는 수술의 목적 세 가지죠. 자, 드디어 골의 삭제를 시작을 합니다. 뭐 여러 가지 round bur를 써도 되고요. 이처럼 denture bur를 이용을 해도 돼요. 워낙 bone이 크다 보니까. 그래서 일단은 gross하게 gross하게 다듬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네 단계가 들어갈 거예요. 첫 번째, vertical grooving. 치아랑 치아 사이에 groove를 형성을 합니다. 두 번째, radicular blending. 치근과 vertical groove를 이렇게 blending, 혼화를 시키는 거죠. 세 번째, 이제 이쪽 설측과 협설측을 연결을 해가지고 interproximal bone을 flattening을 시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widow's peak을 따면서 예쁜 bone line을 맞춰주면 보세요. 처음과 비교해가지고 아주 예쁜 이상적인 치조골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 형태를 머릿속에 알고 있어야 이런 골의 형태로 만들어 줄 수가 있겠죠.
치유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suture가 마무리가 됐고요. 자, stitch out 때, 그리고 4개월, 7개월 때 보세요. 위에서 봤을 때 예쁘게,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에도 아주 예쁜 라인을 만들면서 이상적인 형태가 되었습니다. 정말 대단하죠? 술전과 술후를 비교해 보시면은 정말 100점짜리 수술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바로 치주의 즐거움이죠. 자, 환자가 oral hygiene 아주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주의사항입니다. 일단은 partial 안 돼요. 뼈를 봐야 되기 때문에 전층으로 해야 됩니다. 그리고 건강한 치은 외형을 반영을 해가지고 아무데나 절개를 하시면 안 되고요. 건강한 치은 외형을 반영해서 하셔야 되고, 결과는 되도록이면 양연골 형태, 되도록이면 꼭 무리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만 양연골 형태가 될 수 있도록 해야 되고요. 이 골을 삭제하다 보면은 bur를 가지고 하다 보니까 열이 많이 난다거나 치아에 손상을 주는 경우가 있어요. 아주 주의해서 사용을 해야 되겠고요. 최종적인 골의 형태는 예상할 수 있는 술후 치은 형태와 유사하게 조절한다. 즉 ideal한 형태로 만들어 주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삭제를 하다 보면은 너무 신나게 삭제를 해가지고 치아가 나중에 건들건들 할 정도로 지지를 못 받는 경우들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치주 영역에서는 모든 거를 다 원칙적으로 다 삭제를 하는 게 아니라 선택적으로 삭제를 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이렇게 좀 낮은 크레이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삭제를 하면은 삭제량이 많지는 않죠. 근데 크레이터가 깊은 경우에는 이렇게 삭제를 해버리면은 어마어마한 양을 삭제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뼈는 양연골이 되었지만 치아가 이제 흔들거려 가지고 빼야 되는 상황이 생기겠죠. 그래서 이럴 때는 편법이지만 크레이터 한쪽으로 이렇게 해서 얘는 얘만 날려버리고 얘는 유지를 시키는 방법이 있어요. 특히 크레이터가 정중앙이 아니라 한쪽으로 치우쳐 있는 경우에 더더욱 그렇습니다. 상당히 괜찮은 아이디어죠? 네. 치주과 오시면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수술 후에 치유, 제가 늘 수업에 나오면은 치주는 치유가 중요합니다 이런 얘기 많이 합니다. FGG, flap OP, gingivectomy 다 치유 과정이 나오는데 요거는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따로 자세하게 설명을 하지는 않겠습니다. 이것으로 삭제형 치조 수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저는 강의실에서 여러분들에게 좀 더 많은 임상 케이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업 시간에 만나요.